일 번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엑스 네제곱의 계수가 백육십이래. 엑스 네제곱이 나올 수 있는 거는 여기서는 절대 엑스 네제곱이 나올 수가 없어요. 여기서 엑스 네제곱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엑스 네제곱 빼고 여기에서는 상수를 뺐을 때 가능한 일이야. 맞지? 둘이 곱해져 있으니까. 자, 여기에서 엑스 네제곱을 빼기 위해서는 얘를 몇 번 선택해야 돼요? 두 번 선택해야 돼요. 총 다섯 번 선택해야 되니까 얘는 세 번을 선택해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얘는 빵 번 선택하고 얘는 n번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맞죠? 오케이. 자, 그러면 계수를 이항계수 보면 오 combination 이를 해도 되고 삼을 해도 돼요. 근데 R값이 작은 게 좀 더 유리합니다. 계산하기가. 그래서 오씨 이, 그리고 X는 두 번, 일은 세 번. 어차피 이건 안 해도 되지만 일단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엔씨엔 해도 되고 엔씨 제로를 해도 돼요. X는 영 번, 엑스 세제곱은 영 번, 엑스 세제곱은 영 번, 이는 n번. 그것의 계수가 백육십 엑스 네제곱이래. 자, 그러면 어차피 x는 두 개, 아, 지금 두 개인데 왜 x가, x제곱이 두 개지? 여기 잘못했네. 엑스 네제곱 날아가시고요. 여기 어차피 얘는 없고요. 자, 그러면 나머지 개수들만 적어볼게요. 얘는 십이잖아? 그러면 십 곱하기 얘는 이의 n제곱. 엔씨 제로는 하나니까 이의 n제곱. 그게 백육십이다. 그러면 이의 n제곱이 얼마다? 십육이 되는 거니까 n은 얼마다? 사라는 거지. 아하. 자, 얘는 사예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엑스 육제곱의 개수야. 엑스 육제곱을 이제 만들어줘야 돼. 오케이, 엑스 육제곱을 만들자. 다시 지우고. 엑스 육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얘를 여기서 엑스 육제곱 나오게 만들 수도 있고, 그죠? 여기서 엑스 육제곱 만들 수도 있어요. 상황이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육제곱 만들 수 있는 상황을 한번 좀 적어볼게요. 얘에서 만약에 세 번 나왔어요. 그럼 엑스 육제곱이죠. 그럼 얘는 빵 번, 두 번 나와야 되고, 얘는 빵 번 나와야 되고, 얘는 네 번 나와야 돼요. 그죠? 맞죠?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또 다른 거. 얘는 만약에 얘를 한 번을 넣게 되잖아? 한 번 넣게 되면 나머지 해가지고 엑스 육제곱이 안 나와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육제곱 나오게 얘를 두 번을 선택해서 육제곱 나오게 만들어주고, 얘는 두 번, 얘는 빵 번, 얘는 다섯 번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거 말고는 엑스 육제곱이 안 나와요. 자, 그러면 둘 다 다 이제 따로따로 해가지고 계수들의 합을 구할 거예요. 이제는 X를 쓰지 않겠습니다. 계수만 따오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얘는 오 씨 이. 삼하고 이 중에서 작은 거 갖고 오면 되고요. 일이 상수는 안 갖고 와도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가 만약에 있다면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그 다음 사 씨 사. 사 씨 사는 어차피 일이니까 사 씨 제로를 해도 되고요. 이는 네 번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 노란색 얘는 오 씨 제로, 일은 있으나 마나고 사 씨 이, 이는 두 번 이렇게 되겠지. 자, 이것들의 개수들만 적었으니까 선생님이 얘들의 합이 정답이죠. 정답은 백팔십.